마치 대출을 받아서 빚을 지면 나중에 갚아야 되는 거랑 비슷하네요.
약간 슬픈 얘기지만 또 세상 원리가 그렇지 않습니까?
네.
<laughs>
지금 훈육을 거쳐서 이제 세 번째 단계가 아까 자립이라고 말씀을 주셨죠. 그럼 이거는 청소년기, 중학교, 고등학교 즈음에 해당되는 건가요?
초등학교 5, 6학년 이후로 중학교, 고등학교 이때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그럼 자립 단계에는 무엇을 목표로 하면은 자립을 잘 시킨 게 되는 건가요?
자기 스스로 이 세상을 헤쳐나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능력. 근데 물론 그 경제적인 능력이야 나중에 어른이 돼서 해야 될 거고요. 그럴 수 있는 심리적인 능력을 키워주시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심리적인 능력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?
이 세상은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또 스스로 내 한 몸 정도는 건사하고 또 나중에 배우자가 생기고 또 내 자식, 가족이 생기면 그거를 내가 꾸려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능력을 내가 키워야겠구나. 그러기 위해서 내 스스로 또 생각하고 판단하고 또 가끔은 실패도 하고 해나가는 수밖에 없고 그게 인생이구나. 이걸 받아들이고 그 길을 가는 단계입니다.
청소년기에 그런 정도의 생각을 한다면 그 말이 떠오르네요. 철들었다. 중학생이 이런 생각을 해.
네네. 근데 청소년기 동안에 그게 되도록 하는 과정이니까 중학생 때 그 생각을 하면 물론 좋겠지만 그 중학교, 고등학교를 거쳐서 그 청소년기를 끝날 무렵에 그런 방향으로 마음이 가 있어야 된다는 게 되겠습니다.
네. 그러면 아이를 이렇게 자립을 시키기 위해서 청소년의 자녀를 둔 부모들은 어떤 걸 해줘야 되죠, 아이들한테?
해주시려고 안 해도 청소년들은 이제 그 청소년에 맞는 심리적인 단계로 들어가죠. 그래서 참 귀엽고 엄마 아빠 말도 좀 비교적 잘 듣고 했던 자녀가 이제 엄마 아빠 말도 좀 무시하고 뭐라고 하면 막 논쟁을 하고 솔직히 부모보다 자기 친구들, 어설픈 그 친구들이 훨씬 더 똑똑한 사람처럼 자기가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사람처럼 생각을 하고 부모는 좀 거부하죠, 조언을. 그래서 그런 단계로 아이도 가고 또 그게 어떻게 보면 자립을 위한 자연스러운 변화 과정이니까 거기에 맞게 부모님도 아이가 좀 스스로 시행착오를 할 수 있는 거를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다 어릴 때처럼 다 가르쳐주고 하는 게 아닌 약간 한 발짝 물러선 존재가 되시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청소년기에 들면서 부모가 무언가를 더 해주는 입장이 아니라 예전에 많이 해줬던 거에서 슬슬 빠져나가는, 덜 해주는 쪽으로 나아가는 게 부모 역할이라는 말씀처럼 들리는데요.
실제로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 이런 것도 좀 줄어들 거예요.
줄어들고, 네.
네네, 물리적으로도 그렇고요. 근데 정신적인 에너지 면에서는 그렇지는 않죠. 정신적인 에너지 면에서는 더 많이 든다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아이에게 간섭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의 부모님이 스트레스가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오히려 그거를 좀 지켜봐 주는 게, 얘가 어쩌려고 저러나 하는 것들도 약간은 노심초사하면서도 믿음을 갖고 지켜봐 주는 게 정신적으로는 더 스트레스가 되고 에너지가 될지 몰라도 그래도 거기에 맞는 그 거리를 두실 필요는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부모는 경험이 더 많잖아요. 아이들이 하는 걸 보면은 답답하기도 하고 내가 가르쳐주고 싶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게 뻔히 눈에 보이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모들이 좀 참고 기다려줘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.
그렇죠. 그 경험이 많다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요. 아이들이 이제 논쟁을 하려고 그래요. 부모님이 뭔가 가르쳐 주거나, 그렇죠.
말대꾸를 한다는 말씀이시죠. 네.
말대꾸를 하는데 그게 더 이상 그 어릴 때에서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이가 하는 말도 비록 부모가 기분이 나쁠진 몰라도 잘 들어보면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어요. 부모님의 큰 경험에 비추어 보면은 그거는 아주 일부분의 일리만 있기 때문에 아, 저것만 갖고 안 되는데 하고 조언을 주고 싶은 조급한 마음이 들지만, 그래도 아이 입장에서는 꽤 일리 있는 부분이 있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는 일리가 있다는 거를 또 수긍도 해주시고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격려도 해주시고 하는 게 1차적으로 필요하고요. 그런 다음에 그게 그래서 아이도 부모님이 내 말 인정해 줬네, 수긍해 줬네 한 다음에, 아, 그런데 말이야, 이런 부모가 갖고 있는 수많은 경험의 어떤 그 라이브러리에서 이런 경우에는 너가 말한 대로 하는 게 적용이 될까? 조금 이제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역을 제시를 해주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인정을 받은 다음이기 때문에 아이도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좀 밀당을 통해서 논리는 인정해주되 부모님의 그 넓은 경험에 따른 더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걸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이가 말대꾸를 하려고 할 때 지금 첫 번째는 그럼 역시 공감이네요. 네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일리는 있는 것 같다. 먼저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아이의 얘기하는 논리에서 벗어나는 다른 사례, 예외적인 사례를 부모의 많은 경험으로 짚어줌으로써 아이가 다른 생각을 해보게끔 유도를 하라는 말씀이신 거죠.
네. 네. 그렇죠. 진료실에서 한 가지 예를 들면 얘기할 기회를 일단 줘요. 그러면 어른들 비난을 하고 자기 합리화를 좀 할 수 있겠죠.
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어른들 비난하는 그 얘기 중에도 일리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엄마 아빠가 좀 모질게 했거나 뭐 욕을 했거나 그게 설령 아이의 잘못에 대한 반응일지라도 어쨌든 그렇게 했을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은 그건 야, 너가 그건 섭섭했겠다, 마음 안 좋았겠다 이런 것들을 인정해주면 돼요. 그거를 해주면 이게 아이의 잘못을 다 합리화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건별로는 인정해줄 수 있는 거죠. 그 부분은 선생님 생각도 공감이 간다. 그러면은 그게 몇 번 되면 아이가 그런데 사실은 나도 이런 걸 좀 잘못했어요. 내가 이렇게 해서 부모가 그렇게 했어요 하는 게 자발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
본인은 알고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네.
네.
그래서 그 본인 입장에 그 작은 부분의 논리일지라도 합리적인 구석이 있으면 그 작은 영역 안에선 공감을 해주면 아이가 그 작은 영역 속에 갇혀있던 그 감정이 좀 풀리니까 스스로 좀 넓게 보려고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.
엄마 아빠 말 굉장히 안 듣고 학교에서 선생님 말씀 잘 안 듣고 소위 말하는 이제 골치 썩이는 청소년들 있잖아요.
네.
공부에도 흥미가 없고 의욕도 없고 막 이런 학생들.
음. 네.
이런 아이들을 잘 자립을 시키려면 부모가 그러면은 똑같이 그렇게 대하면 되는 건가요? 또 공감해주고 들어주고 이 방향으로 하면 될까요? 어떻게 해야 되죠?
좀 준비가 좀 잘 됐으면 좋아요.
준비요.
그렇죠.
네.
지금 청소년기 자립 단계에서 말을 안 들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얘기하는데 그게 애착 단계, 훈육 단계가 잘 되어서 청소년기에 온 아이가 말을 안 들을 때와 애초에 거기서부터 뭔가 준비가 안 된 아이들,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. 훈육 단계에서 남한테 욕하면 안 돼, 남의 물건 훔치면 안 돼, 이런 거는 이미 다 돼야 되는 거잖아요, 상식적으로.
네.
그런데 그게 잘 안 된 상태에서 청소년기에 오면은 참 그 자립으로 가기 위한 그 공식을 적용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지는 건 있습니다. 애초에 1, 2단계부터 잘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은 꼭 드리고 싶어요.
그럼 나중에 자립을 잘 시키고 싶어도 우선 어렸을 때 애착을 잘 형성해 놓고 그 다음에 훈육도 잘 해놓고 그 다음에야 자립을 수월하게 잘 시킬 수 있다, 이런 말씀이신 거죠?
그런 차이가 있죠.
네. 그런데 그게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세 단계를 순서대로 잘 할 수 있는 가정들도 있지만 불가피하게 중간에 애착이 잘 형성되지 않거나 훈육 단계가 좀 일이 있어서 빠지거나 집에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정신이 없어서, 그런데 아이는 나이가 이제 들어서 청소년 자립기에 이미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이렇게 세 가지 단계를 순서대로 잘 못했을 때, 그럴 때는 그럼 그 세 단계를 앞에서부터 다시 밟아줘야 하나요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
조금 고려를 하고 약간 섞어줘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.
네.
어린 시절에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고 그런 추억이 많은 부모님이 청소년기 아이에게 좀 훈육을 하는 것과 거기에 따른 이제 아이의 또 신뢰도가 있겠죠. 사실 그런 신뢰도를 또 아이가 한편으로는 좀 까먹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말씀도 가끔 드려요. 초등학교나 이럴 때 많이 놀러 다니고 그럴 때 사진도 좀 많이 찍어놔라.
기록을 남겨놓으라는 말씀이세요?
그렇죠. 그래서 청소년기에도 아이가 좀 반항하고 부모 비난하고 그럴 때 또 가끔 슬쩍 그런 거 같이 보면 아, 내가 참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고 사랑받았지 하는 거 또 상기가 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물리적인 증거를 확보해 놓으시는 것도 부수적으로 도움이 되고요. 근데 아무튼 그런 추억이 많은 가정이면 좀 더 수월한데 그런 게 별로 없었다. 그러면은 아, 아이가 내 조언을 잘 듣지 않는 게 과거에 그런 게 좀 부족했던 것과도 관련이 있겠구나. 그래서 내가 지금 그냥 무작정 아이에게 윽박지르고 뭐 이럴 게 아니라 또 지금이라도 또 아이와 좀 편안한 관계, 또 즐거운 시간들 이런 것들을 좀 보충도 해가면서 조언도 해야 되겠구나. 이런 거를 고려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
네. 애착이 잘 되어야 훈육도 잘 되고 훈육 단계를 잘 거쳐야 자립도 잘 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네요.
그렇죠. 예. 그래서 제가 한 책에 다 그걸 써놓은 이유가 한 번에 그걸 좀 흐름을 보시는 건 좀 필요하겠다 싶었습니다.
그러면 애착 단계에서 부모가 힘들고 그래도 힘들어도 그 단계를 잘 넘어가야 다음 것들이 편해지는 거라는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 네. 그러면 좀 더 그걸 아시면 좀 더 힘이 나겠죠?
예, 지금 미리 해놔야, 잘 해놔야 나중에 잘 된다.
네.
마치 대출을 받아서 빚을 지면 나중에 갚아야 되는 거랑 비슷하네요.
약간 뭐 슬픈 얘기지만 또 세상 원리가 뭐 그렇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역으로도 있습니다.
네.
미리 준비가 잘 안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애착, 훈육 잘 준비하셨어요. 그런데 거기에서 청소년기에는 좀 바꿔야 된다, 방식을 바꿔야 된다는 걸 모르셔서 또 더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마치 훈육 단계에 내가 아이 옆에 끼고선 다 뭐 해주고 일일이 가르쳐주고 하던 거에서 참 내가 좋았어, 부모님이. 그러니까 요대로 계속해야지 해서 아이는 청소년이 됐고 아이 반응이 달라지고 있는데도 그냥 과거의 그 성공 방식으로만 계속 하시면서 아이 입장에서는 더 거부하고 아이 입장에서는 더 옥죄는 느낌이 받고 이런 식으로 해서 청소년기에 어긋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
육아, 훈육, 자립 이야기 하다 보면은 공부 이야기를 우리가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아이들을 워낙 많이 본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 공부를 잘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아이를 키워야 되나요?